오 장으로 넘어가시면 이제 더 진해지지요. 교교 상호여 솔장 탁속이로다. 교교라는 것은 이게 왔다 갔다 오가는 그런 뜻이니까 교교 상호, 상호라는 것은 이게 뽕나무 사이에 날아다니는 새니까 여기는 뭐 절지라는 새라고 했는데 상호여 솔장 탁속이로다. 아니 근데 그 이 상호라는 새는 분명코 이게 곡식을 먹지 않는데 교교한 저 상호는 솔장 탁속이로다. 이 솔자는 별 의미는 없지 여기서는요. 대솔 마당에 와서 곡식을 주워 먹는다 이거죠. 평소 같으면 그냥 저 숲에서 살고 뽕나무 밭에서만 살 새인데 세상이 혼탁하다 보니까 이, 이 상호라는 저 새는 곡식을 먹지 못하는 것인데 먹을 것이 없다 보니까 이제 곡식까지 먹으러 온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밑에는 그걸 가지고 흥의를 했는데 애야 천과여 의안의옥이로다. 슬프다 우리 전과. 이 전자는 병들 전자고 과자는 그 홀로 딘 사람을 과라고 하죠. 그러니까 슬프도다 우리 병들고 이 홀로 살고 외롭게 사는 정말 힘없는 그런 백성들은 의안의옥이로다. 원래는 이런 사람들이 감옥에 가 있어도 군대도 의가사 제대처럼 병 치료라는 명목으로 병원에서 내보내, 감옥에서 내보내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세상이 바뀌어가지고 의안의옥이로다. 감옥에 마땅하고 감옥에 마땅하도다. 그래도 그런 상황에 어때요? 무조건 보이는 대로 다 잡아가 버리니까 그런 때 처신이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래 어떻게 했습니까? 악속 출복하야 자하는 곡고호라. 악자는 움켜쥘 악자예요. 그죠? 속 곡식을 움켜쥐고서 출복하여 나가 점을 쳐서 자하는 곡고호라. 어떻게 하면은 곡자는 착할 곡자거든요. 착하게 살아서 이 험난한 세상을 법망에 걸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겠는지를 점을 치러 갔다라고 한단 말이죠.
흥야라 교교는 그 상호라는 그런 새는 곡식을 먹지 못하는 새건을 먹을 것이 없어지니까 곡식을 쪼으러 오고, 병든 호라비는 옥이, 감옥이 마땅치 않은 것인데 그 감옥에다가 넣어놓는 그런 상황이다 말이죠. 교교는 왕래지무라 상호는 절지아니 속호 청취이라 하니 육식이요 불식속이야. 이 상호라는 새는 절지라는 새인데 세상에서는 청취라고 부른단 말이죠. 그런데 이 새는 육식이란 말이에요. 고기를 먹는 새, 새인데 그 먹을 고기가 없으니까 이젠 곡식을 쪼아 먹으러 온다 이거죠. 저는 여 전으로 동하니 병냐라. 이거는 병들 전자와 같으니 병든 사람을 말한다. 아는 역 옥야라. 아니라는 것도 원래는 이게 언덕 안자로 쓰이는데 이자도 감옥을 나타내는 것인데, 한시에, 한시라는 것은 그 한영이라는 분이 시경에 대한 그 조목조목을 그 당시 그 시대의 그 이야기로 담아서 정리한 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그 시를 한시라고 그래요. 한시에 작 그 안한이 여기 이제 그 사슴록변에 방패간자를 썼으니 향정지 개발 아니요 조정활 옥이라. 이런 시골의 감옥을 아니라고 하고 국가적인 조정에서 감옥을 옥이라고 했다. 호, 불, 식속 이연을 이, 금즉, 솔장, 탁속이요. 원래 저 호라는 저 새는 그 육식이지 곡식을 먹지 않는 새건을 지금 그 마당에 내려와서 곡식을 쪼아 먹고, 병과 불의 안옥이연을 병들고 홀로 사는 저런 불쌍한 사람들이 그 감옥에 마땅치 않거늘 금즉 의안 의옥으라 하니, 이제 인즉 그, 그 감옥에 마땅하고 감옥에 마땅하다라고 시에 썼잖아요. 그랬으니 언, 왕, 불율, 환과하고 희, 함, 지어, 형벽야라. 왕이 저 환과고독 이래서 사고라겠지요. 환과고독. 그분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고 희, 함, 지어, 형벽. 형은 형 법망에 걸리는 거고 벽이라는 건 원래 죽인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형벽에 걸려드는 것을 즐긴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연이나 불갑을 구소위 자선지도고로, 그렇다고 해서 불갑을 또 스스로 잘하는 바의 방법을 구하지 않을 수가 없는지라. 고로 악지 기숙하야, 그 곡식을 가지고서 추리복지활, 나아가 점을 쳐 말하기를 하자의 능선호화하니라. 어디로부터 해야만 능히 잘할 수 있는가라고 했다 말이죠. 그랬는데 가만히 보니까 언악속 이 견기 빈부지심이라. 그, 그 곡식을 주먹으로 쥐고 왔다고 하니까 어때요? 얼마나 먹을 게 없으면 주먹에다 담을 만큼밖에 못 갖고 가겠어요. 그죠? 그랬다라고 말을 해서 그 빈구지심, 가난함이 심한 것을 나타낸 말이더라 이거죠. 교교상후여 솔장탁속이루다. 애아전과여 의안의욕이루다. 악속 출복하야 자하는 곡고람. 흥야라 교교는 왕내지무라 상호는 절지하니 속호 정취하님 식욕이요 불식속이람. 저는 여전동하니 병야라 아는 역오견임 한시에 작안하니 향정지개말란이요 주정알록이람. 고의불식속이연을 이금즉 술장탁속의요 병과의 불의 안옥이연을 금즉의 안의옥의라님 언왕불율 환과하고 기함지여 형벽야람. 연이나 불거불국소위 자선지도구로 악지기속하야 출이복지왈 하자이능선호화하니요 언악숙하야 이견기 빈구지심이람.